안녕하세요. 포스트방크의 이용주 실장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에서 기업연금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릴 건데요. 이 기업연금이 뭐냐면 독일말로 Betriebsrente인데요. 제가 직장생활 했을 때 저도 이걸 알았다면 백 퍼센트 가입을 했을 텐데, 제가 조심스럽게 예상하는데 많은 한국 분들도 이 기업연금 Betriebsrente에 대해서 모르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거는 추가적인 연금인데요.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계속 독일의 연금, 뭐 전 세계적으로도 마찬가지지만 독일도 연금이 계속 줄어들고 있죠. 연금을 내는 사람보다 받는 사람들이 더 늘어나고 있고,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추가적으로 사적인 연금, 즉 추가 연금을 들고 있는데, 어, 그 사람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나라에서는 고민이 되는 거죠. 실제로 몇십 년 후에 연금을 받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아지고 쌓아놓은 연금이 부족했을 때 이 사람들이 또 겪는 사회적인 경제적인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나라에서는 계속 이것을 어떻게 하면 줄일 수 있을까, 도와줄 수 있을까 고민을 하는데, 그 중에 하나가 Wohnriester Bausparvertrag 또 있죠. 그 집을 사는 사람들이 정부의 지원을 받아서 어, 연금보험에 들고 그걸 나중에 집값 대출금으로도 활용할 수 있고 혹은 연금까지도 가져갈 수 있고, 그리고 그 외에 리스터 연금도 있죠. 아빠 한 명당 혹은 엄마 한 명당 그리고 자녀 한 명당 이렇게 백칠십오 플러스 삼백, 삼백 해서 지원을 해줘서 어, 일 년에 이천백 유로를 모아서 나중에 또 연금으로 갈 수 있는 뭐 그런 연금 프로그램도 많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. 이 기업연금도 바로 그것과 좀 동일한 선상에 있는 건데요. 나라에서 국민들에게 조금 더 연금을 저축해 주세요. 대신 우리도 같이 도와주겠습니다. 그런 의미입니다. 근데 내가 저축했을 때 나라에서 지원해 주는 것이 거의 두 배예요. 무슨 말씀이냐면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나의 네토 월급, 즉 실수령액에서 내가 백이 유로를 저축을 했을 때 세금에서 절세가 됩니다. 그래서 그 절세되는 것까지 나의 연금에 저축이 돼요. 즉 나는 백이 유로만 내가 추가적으로 저축을 하는데 실질적으로 나의 연금에는 이백삼십 유로가 저축이 됩니다. 거의 일 점 삼 배에 해당하는 거죠. 거의 백이십오 퍼센트 이상이 추가적으로 저축이 되는 겁니다. 놀랍지 않나요? 백이 유로 정도 저축했을 때 이백삼십이 되기 때문에 뭐 백오십, 이백 정도를 추가 저축할 경우에 이쪽에 추가로 저축되는 건 훨씬 더 많아지겠죠. 아주 간단한 원리고요. 어, 이것을 가입하는 방법은 먼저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, 어, 얼마를 매월 순수 급여에서 저축하고 싶으신지 물어보고 그걸 가지고 그렇게 저축했을 때 총 얼마를 저축할 수 있다라고 알려드리고요. 제가 견적서를 보내드리고 그 견적서를 가지고 회사의 인사팀 혹은 총무팀에 문의를 하시면 돼요. 어, 그래서 내가 이런 기업연금을 가입하고 싶다. 그럼 회사는 백 퍼센트 여러분들에게 그 가입을 허락해주고 또 지원을 해줘야 됩니다.
자, 그래서 만약에 회사에서 자 그러면은 다음 단계를 해주세요. 그럼 저한테 다시 문의를 주시면 제가 계약서를 보내드리고 계약을 하면 끝이 나요. 아주 간단합니다. 네, 오늘 영상 아주 짧은데요. 여러분들이 연금에 대해서 좀 고민하고 계시고 독일 생활하면서 내가 좀 더 추가적인 연금을 하고 싶다, 그리고 직장인이다, 그럼 이 기업연금의 기회를 무조건 활용하시면 좋습니다. 몇 가지 질문 뭐 드실 생각이 있을 텐데, 회사를 바꾸면 어떻게 되나? 회사를 바꾸면 그냥 그 옮긴 회사에 가서도 쭉 이 기업연금을 이어가시면 돼요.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은 내가 만약에 한국 가면 어떡하지? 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요, 나중에 한국을 가시게 될 때 저한테 이야기를 해주시면 그때까지 저축한 금액에 따라서 일시불로 상환해 드리거나 혹은 그 일정 금액이 이상 저축이 되었다면 한국에서 나중에 연금 받으실 나이가 됐을 때 똑같이 연금을 받으시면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이 기업연금을 가입하실 때 뭐 다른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궁금한 것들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제가 또 개별 상담으로 여러분들의 질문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